안녕하세요. 홍천그루터기농원입니다. 오늘이 5월 25일, 지금 이제 고추 심은 지 한 20일 정도 지났는데요. 요즘 아주 고추가 잘 안 자라는 것 같아요. 아침 기온이 뭐 10도 이하로 계속 내려가다 보니까 좀 추워서 그런지, 근데 이제 오늘은 좀 날이 뜨겁고 그래가지고 좀 이제 잘 자랄 수 있을래나 지금 그럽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제가 이제 여기다 전부 이제 고추 고형 비료를 추비를 했는데, 올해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 가지고 제가 지금 이제 다른 거를 좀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올해 한번 실험 삼아서 한번 해보고 상황이 괜찮으면은 내년에는 이제 그걸로 할까 지금 생각 중인데, 지금 이제 고추 고형 비료가 제가 이제 여기 600평에다가 했는데 8포 들어갔어요. 8포. 근데 뭐 그게 거의 3, 8, 24, 2만, 24만 원어치 이렇게 넣었는데, 그 고추 고형 비료가 좋긴 좋은데, 값을 요새 많이 올려놓다 보니까 좀 그래요. 그래가지고 요새 이제 인터넷에 보니까 뭐 유니칼슘인가 야라, 뭐 그 비료가 있어가지고 그거 한번 실험 삼아서 해보고, 우선은 요거 한 줄만 쫙 해보겠습니다. 그거는 15kg짜리 한 포가 뭐 한 150평, 그러니까 300평에 두 포니까 여기 뭐 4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고추 고형 비료보다도 한 절반 가격이면은 그거 할 수 있거든요. 더군다나 이제 고추 고형 비료는 약간 이제 구용성이라 가지고 잘 안 녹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유니칼슘 그거는 뭐 100% 전부 이제 수용성이라 가지고 흡수도 빠르고, 그리고 이제 토양에 이제 염류 집적도 안 되고 그래 가지고 좀 이제 나중에 저 비닐하우스나 그런 데는 이제 오히려 그게 낫다 싶어서 이제 제가 오늘 한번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예전에는 제가 이제 양액 재배용 그 조비에서 나온 거 그런 걸 많이 썼는데, 요즘은 이제 그걸 안 쓰고 한번 지금도 토양을 생각한다면은 요걸 한번 써봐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한번 실험 삼아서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요게 이제 제가 이제 구입한 유니칼슘이라는 건데, 예전에는 이제 질산칼슘은 많이 써봤는데 요거는 또 안 써봐가지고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요게 또 거의 요거 한 포하고 고추 고형 비료 한 포하고 비슷해요. 요게 이제 NK거든요. NK 비료. 이제 고추 고형 비료 안 줄 때는 예전에는 이제 NK 비료를 많이 썼는데, 이제 그것도 이제 잘 안 녹는 거래 가지고, 그래서 이제 요거 질소하고 칼륨, 그리고 이제 칼슘 이렇게 들어있는 거, 요걸 한번 써서 추비를 해봐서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자라는 모습을 보고 한번 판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뒤집어 보니까 여기 뭐 여러 가지 설명이 많이 있네요. 질산태 질소. 질산태 질소면은 바로 작물에 흡수될 수 있는 그런 질소거든요. 암모니아태에서 질산태로 바뀌는 거니까 질산태, 그리고 또 질산가리. 질산 이런 게 뭐냐면은 질소가 질소 성분이거든요. 이게 바로 흡수가 되고, 또 이제 칼륨, 이제 K, 그것도 이제 흡수가 용이하고, 여기도 수용성 칼슘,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좀 이제 오래 사용해보고, 여기 보니까 300평당 한 두 포, 좀 적게 들어가면 한 두 포, 두 포고 뭐 엽면 시비도 하고 그러니까 두 포면 될 것 같아요. 300평당 두 포 그 정도. 그래서 이제 요거를 사용해보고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고추가 자라는 모습을 보고, 또 그 옆에는 또 안 하기 때문에 한번 비교 실험을 하면서 한번 판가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걸 해야 되냐 이제 어떻게 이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요쪽 줄이 전부 슈퍼스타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슈퍼스타가 이제 거의 다 슈퍼스타인데, 지금 이제 일부러 좀 그래도 신뢰도가 가기 위해서 정 가운데 있는 그 슈퍼스타를 한 줄을 택해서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슈퍼스타. 이게 흥국시드 고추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자 보십시오. 이제 여기서 고추 이렇게 떠서 여기다 이제 줄 겁니다. 한 이 정도. 고추, 이거는 고추랑 닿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바로 비료 이제 농도가 높기 때문에 농도 장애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요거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요쪽에는 이제 요거 유니칼슘을 주고 요쪽에는 안 줬기 때문에 서로 이제 이렇게 오며가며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자라는 모습, 정말 인터넷에 홍보가 너무 많이 돼 있어 가지고 저도 지금 궁금해서 못 참는 성격이라 한번 오늘 도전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에 또 영상에 올라올 거예요. 이제 고추 자라는 모습 비교하고 또 수확량도 비교하고 또 고추 크기라든가 뭐 이제 모양 이런 것들 한번 이렇게 해서 오늘 요 유니칼슘이라는 거를 추비하는 거를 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비료를 주겠습니다. 비료를 이제 유니칼슘을 여기다 다 줬거든요. 근데 이렇게 주다 보니까 구멍을 그냥 저 한 구멍에다 해가지고 요거는 속효성이고, 그리고 이제 고추 고형 비료는 완효성이라서 두 개 그냥 병행하면 어떨까, 아니면 고추 고형 비료를 저는 이제 두 개씩 넣었는데 하나씩 넣고 유니칼슘도 그 자리에다가 그냥 집어 한 숟가락씩 던져 놓으면 어떨까, 그렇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는 게 있어 가지고 지금 이제 마늘밭에도 다 갖다 주고, 그리고 이제 뭐 토마토, 가지, 그리고 이제 호박, 뭐 수박, 참외 이런 데 이제 좀 이제 먹으려고 텃밭에다 심어 놓은 거 거기다가도 지금 유니칼슘을 모두 추비를 하였습니다.
글쎄요, 좀 기대한 만큼 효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왜냐하면 인터넷에 하도 많이 유니칼슘제 홍보가 많아서 저도 궁금해 가지고 이렇게 한번 추비한 상태지만 그래도 좀 이제 차이가 날 수 있을래나 하고 이제 이렇게 추비를 하였습니다. 이게 이제 유니칼슘이라 가지고 저는 뭐 칼슘 영양제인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NK 비료에다가 칼슘이 더 추가된 거고, 그 대신에 이제 NK 비료는 구용성 이제 그런 화학 비료인데, 요거는 이제 수용성이라 가지고 이제 토양에 이제 염류 집적이 안 되는 그런 비료라서, 이게 또 왜 양액 재배용이 전부 이제 100% 다 이제 농에 녹는 거기 때문에 토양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선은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추비를 해서 1년 동안 한번 지켜보고 그리고 나서 또 이제 내년도 계획을 세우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